오백 원짜리가 만 원이 되고 이런 거 사실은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사실 안 될 것 같잖아요.
그게 가능하면 저는 예전에 부자 되고 변호사 안 합니다.
예. 있겠죠. 그러니까. 근데 왜 이거 이런 거에 속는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신중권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문상식 변호사입니다. 제가 어제 기사들을 좀 보다가 유독 집중되는 기사들을 봤어요.
예. 연예인 기사 아니고?
에이, 왜 그래?
<laughs>
숏박스의 유명한 그 개그맨이자 유튜버인 뭐 김원훈, 조진세, 슈퍼주니어의 최시원, 요즘에 또 한참 잘 나가는 나선우 유튜버, 아 모르시는구나. 예능 프로그램 보면 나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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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알겠어요.
아무튼 예, 이렇게 유명한 그 우리 연예인과 유튜버들이 위너스 코인이라는 소위 코인 사기로 조사를 받고 있는 그 코인과 관련성이 없다라는 기사들이 엄청 나왔어요.
아, 맞아.
엄청.
오늘도, 오늘, 오늘도 본 것 같은데. 예.
음, 그게 소위 이제 스캠 코인 사기라는 것과 관련돼서 자기들은 관련성이 없다라고 부인하는 취지의 해명성 기사들이었어요.
아, 예. 아,
소위 스캠 코인 사기라고 해가지고, 예.
스캠 코인. 제가 로맨스 scam은 좀 아는데.
아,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 아, 아.
scam이 소위 사기를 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투자자를 현혹시켜서 투자 자금을 유치하고 사기를 치는 행위를 scam이라고 하고, 그거를 코인과 관련돼서 했을 때 이런 사건들 스캠코인 사건이라고 하죠.
예. 아,
최근의 경향을 반영해서 이제 코인, 엔에프티, 또 심지어는 뭐 에이아이가 관리하는 주식거래 시스템, 여기에 투자해라.
엔에프티. 아, 아이고야.
계속 대상만 바뀌지만 사실은 본질은 같은 이런 유형의 사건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우리가 특징을 알게 되면 좀 거기에 걸려들지 않을 확률이 높게 되고 예방을 할 수 있고, 어쩔 수 없이 뭐 어, 당했을 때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뭐 예방하는 방법도 알 수 있겠죠. 예, 예. 당했을 때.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럼 우선 특징부터 한번 좀 살펴볼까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네. 이런 사건들의 본질은 뭐냐면 고수익을 보장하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고수익을 보장. 아, 이번에 코인에 투자하면, 그리고 상장만 되면 야 오백 원짜리가 만 원, 이만 원 되는 건 순식간이야. 그래서 뭐 몇 배, 몇십 배. 이거는 코인 투자 사기 말고 이제 주식 투자 사기 경우 많이 하는데 저만 따라 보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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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구입하라고 할 때 특정 종목 구입하시고 팔라 할 때 팔고, 몇 번만 돌면 한 석 달 사이에 제가 보기에는 최소 오십 퍼센트, 뭐 두 배, 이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본질적인 특징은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오백 원짜리가 만 원이 되고 이런 거 사실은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사실 안 될 것 같잖아요.
그게 가능하면 저는 예전에 부자 되고 변호사 안 합니다.
예. 있겠죠. 그러니까. 근데 왜 이거 이런 거에 속는 거죠?
<laughs> 그게 문제인 건데, 기억나시죠?
예.
이재용이 투자한 코인.
아, 예. 저도 그런 거 문자나 뭐 이거 에스엔에스, 디엠 이런 거 되게 엄청나게 많이 오던데요.
예. 작년에 이제 유튜브 들어가서 어쩌다 한번 보면 맨 첫 화면에 항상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 이재용 회장께서 투자한 사-, 코인은 무엇일까?
음. 뭐, 무엇일까?
참으로 궁금했어요.
예.
그러나 저는 그 썸네일 보는 순간 이건 백 퍼센트 사기다 라는 걸 당연히 알고 느꼈기 때문에 아예 들어가지도 않았거든요.
이다라는 생각이 들죠. 예. 예. 예, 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일단은 접근을 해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들어가 사람들이 한번 좀 이렇게 들어가서 볼 거 아니에요?
예, 예.
연결을 해서 좀 연락을 해보거나 그러면 뭐 신뢰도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러면 이제 뭐 하겠어요?
유명인들이
아, 투, 투, 이게 투자했다?
투자했다.
아, 투자했다.
이재용 회장이 투자했다. 뭐 이런 것처럼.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연예인. 왜 홍보를 해주겠냐?
음.
우리를 믿으니까. 실제 근데 연예인들이 뭔가 후원과 관련된 뭔가 행위를 하는 경우들이 있긴 있어요. 네.
연예인이 속아서 할 수도 있잖아, 사실은.
그렇죠. 대부분의 연예인들은 사실은 뭐 스캠 사기라는 거는 알지를 못하고 광고비 지급하고 하니까 자기들은 뭐 일종의 뭐 광고 행위로 생각하고 홍보도 하고 광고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와서 그냥 해달라니까. 음, 음, 이 접근해. 아, 아, 음, 광, 어. 음, 음, 음,
심지어 최근에는 그 모건 스탠리에서 개발한 에이아이 투자 거래 시스템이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투자하라고 해가지고 사기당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예. 아이고. 음,
다 구라고 뻥이죠.
그렇죠.
무차별적으로 알리고 관련된 사람이나 관련 기관을 이용해서 신뢰도를 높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실제 투자를 하려고 보면 이게 핵심 지표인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코인을 곧 상장시키겠다, 곧 상장된다, 뭐 이런 거.
예. 음, 뭐, 그쵸. 뭔가 있어야,
그 다음에 이제 상장되면 몇십 배, 몇 배의 수익 가치가 상승할 것이다.
이게 한다. 아,
이익이 확실히 보장되어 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우리는 손해가 나도 원금은 보장해줘.
음.
이런 식으로 아무튼 핵심은 고수익을 보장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아, 그쵸.
좀 잘 보시면 투자금을 회수하는데 좀 어려워요. 그렇잖아요.
아, 그럼,
이제 우리 이제 예를 들면 삼성전자 주식을 샀어요. 그러면 이제 주식 샀다가 내일 팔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내일 팔고 이, 삼 일 거래일 후에 원금을 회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쵸. 예.
근데 이 보통 투자 사기 하는 경우에 회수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스캠코인 같은 게 많은 경우에 뭐냐면 소위 락을 걸어놓는다고 하거든요.
음,
한 삼 개월 정도는 거래 유통을 못한다.
못하기가. 아, 아,
거래를 못하거나 유통이 안 된다. 왜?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면 갑자기 가치가 떨어진다.
떨어지기 때문에. 아,
뭐 이런 식의 말로서 락을 걸어놓는 거래요.
아,
그러거나 아니면은 뭐 최소한 그 투자 회수를 하려면 삼 개월 정도는 나를 따라와야 된다.
음.
제 말 안 듣는 상태에서 빠져나가면 당신 잘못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아, 내가 뭐, 어, 어.
그러면 사람들은 그 말을 믿고 뭐 삼 개월, 그 다음에 뭐 육 개월 정도까지 기다리는, 기다리는 거죠.
돈을 기다려주는 거죠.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대부분 어느 순간 연락도 안 되고 튀죠.
잠적, 예, 잠, 잠적해 버린 거죠.
잠적해버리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안타까운 경우네. 이런 스캠 코인 사기를 예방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간단해요. 제가 방금 이런 스캠 사기의 특징을 말씀드렸어요.
고수익 보장.
그렇죠. 그러면 이게 사기다 의심을 먼저 해보는 거죠.
그치, 세상에 그렇게 해요. 그런 게 좋은 게 있으면 우리한테 알 리가 있겠습니까?
아, 그럼 세상 만만하지 않습니다.
아, 아, 그쵸, 그쵸.
쉽게 버는 돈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 모르시는 게 절대 아니에요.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빠져드는 것들이거든요. 투자를 할 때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특징들이 없는지 한번 찬찬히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확인해봐라. 아. 음.
뭐 그냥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또 근데 찬찬히 뭐 살펴보고 이러려면 시간을 안 주잖아요.
예.
아, 이거 좀 있으면 끝나기 때문에 지금 안 들어오면 이제 기회가 없다.
아, <laughs> 예, 예. 예. 그래도 뭐 이렇게 수천만 원, 뭐 심지어는 수억 원 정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며칠은 줍니다.
예.
최소한 며칠은 줘요.
아, 확실, 확실하게 땡기려고.
예, 예. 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통상 수천만 원 단위가 크기 때문에 많이 주저해서 시간을 갖기는 해요.
아. 그렇죠. 바로는 아니겠죠. 를 하시겠죠. 아.
그 사이에 아무튼 이런 특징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좀 해당 업체가 이거는 코, 스캠 코인은 아니지만 주식 관련해서 정보를 제공했다고 하면 금감원에 투자자문사로 등록이 되어 있거나 유사 투자자문 업체로 신고가 되어 있는지 좀 확인을 좀 먼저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적법한 아저씨들을 봐야 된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등록이나 신고가 안 되어 있다면 이건 진짜 문제 있는 데라고 봐야 되는 거고, 등록이나 신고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쵸, 그쵸. 그건 안 되죠. 한 번은 의심, 한 번은 의심해 봐야 되겠죠.
예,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신뢰도를 높이는 그 수단들이 뭐였어요?
예. 그래, 연예인들.
연예인들이라든지 뭐 유명 기관을 활용한다든지 이런 것들, 이런 것도 한번 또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제가 좀 권유하고 싶은 건데 꼭 전문가들한테 한번 확인을 한번 해야 돼요.
예. 음. 그렇죠. 뭐 설명해도 잘 이해도 안 되고 이러니까 그냥 고수익, 원금 보자 이런 거에 현혹해서 하는 거잖아요.
음, 몰라요.
사실 제가 보기엔 내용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 들어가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
없어요. 주위에 이제 뭐 투자 전문가가 있으면 뭐 금융 전문가라든지 투자를 하는데 좀 전문성이 있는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분들한테 한번 그냥 살짝 의논을 한번 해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게 이런 게 있는데 괜찮겠냐.
어, 괜찮겠냐.
아, 맞아요.
혹시 법률가가 있으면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좀 한번 또 들어보시고, 그것마저 안 된다, 저한테 전화 주세요.
문제가 없는지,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고.
그럼 제가 상담해드리고 우리 신 변호사가 상담해드릴 겁니다. <laughs> 이렇게 좀 전문가들을 좀 의견을 한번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예, 예.